네, 안녕하십니까. 장뚱샘 인사 올립니다. 이제 영진약품 한번 봐드릴 건데, 제약바이오 시즌. 얘는 약간 저가 매수 자리에는 와 있습니다. 저가 매수 자리에 자 있는데, 약간 수급이 아직 그렇게 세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좀 보고 있는 중인데 한번 봐드릴게요. 제가 본 정도까지. 일단 테마는, 4인방 분석의 테마는 제약바이오. 지금 제약바이오 위주로 지금 계속 보고 있거든요. 영진약품 봐드리면, 일단 그 기업 내용부터 봐야 되니까 0919 치셔서 보는 거 이제 이건 생략하겠습니다. 워낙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자, 이제 제약바이오 한번 봐드리면 얘는 일단 뭐냐면은 PER가 이렇게 돼 있죠. 업종PER가 126%인데 얘 PER는 200% 정도 됩니다. 뭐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수급이 먼저가 되고 이런 건 참고 정도 하시는 게 좋고. 자, 딸깍. 오케이. 자, 얘는 이제 1962년, 역사가 엄청 오래됐죠, 그죠? 의약품 제조 판매. 그래서 이제 2004년에 KTNG가 경영권을 인수하면서 KTNG 계열사로 편입됐다. 즉 KTNG와 연관이 있는 회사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CMO 사업에 CDMO 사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음. CMO 사업 있죠? 우리 지금 삼바가 딱 떠오르죠? 셀트리온 삼바. CMO와 CDMO는 이제 CMO는 약, 바이오를 찍어내는 거고, 복제해서 CDMO는 개발해서 찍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 사업을 다 진행하고 있고, 이제 뭐 다양한 내용들이 있죠. 그죠? 흑자 전환했다. 2019년도 12월에. 그 다음에 글로벌 사업의 일본 주요 거래처 회복으로 인한 수출이 증가하였다. 뭐 이런 내용도 영업이익 흑자 전환에 성공하고, 동사는 세프타롤린, 리바록사반의 신제품의 합성 진행 중이고, 뭐 요렇게 가지고 또 류마티스 관절염 임상을 마무리 중이다. 요런 내용이 있고요. 일단 기업 실적이 약간 좋아지면 저 보고서는 좋게 나옵니다. 항상 그래요. 자, 봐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매출액이, 그죠? 요렇게 매출액이 보면은 증가되고 있거든요. 물건을 잘 팔고 있다. 근데 적자가 한번 났잖아요. 그럼 주가에는 반드시 적자가 반영이 됩니다. 제약바이오는 적자가 더 많이 빠집니다. 이게 꿈을 먹고 사는 기업이 흑자에서 적자가 되면 얘는 이제 거의 뭐 회사 망한다 이런 생각하는 게 제약바이오 특징이 좀 많거든요. 그래 보시고 이제 19년도부터 이제 다시 터닝을 시작하고 있고요. 이제 2000년도 3분기 3월에 코로나 시즌 때 좀 실적이 많이 좋죠. 보시면 이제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들이 약간씩 호전이 되고 있죠. 2530억대 시작해가지고 이제 570억, 한 40억 정도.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정도의 돈인데, 그죠? 하면서 이제 당기순이익도 1억 정도 늘고 약간의 회사가 약간 좋아지고 있다. 점진적으로 전망이 좋아지고 있는 회사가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 정도 보시고, 얘가 12년도 적자가 났으니까 올 하반기 12분기 때 과연 이 적자가 날 것인가도 한번 봐주면은 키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서 이게 제가 이 상담을 하시는 분이 단타 치다 물린 것 같은데, 이제 한번 설명해 주지만 한 번 더 단타 치다 물리면은 저는 이제 설명 안 해드립니다. 초보 때는 단타를 안 쳤으면 좋겠다는 제 이론이기 때문에 중기안을 가지고 있으면 걱정할 필요가 없거든요. 단타 치다 물린다 해도. 자, 월봉부터 봐드릴게요. 월봉을 보면 이제 드디어 요렇게 내려오던 실적 우려에 의해서 또 더 내려왔다, 그죠? 내려오던 여기서 이제 지지하고 올라가려고 했는데 실적 우려 때문에 더 많이 내려가 버렸죠. 이렇게 갔는데 이제 드디어 쌍바닥을 잡아가는 모습. 이제 지지를 약간 해가는 기술적으로 수급이 다 봐야 됩니다. 기업 분석, 기술 분석, 테마, 그죠? 그 다음 뭐지? 한 개 까먹었네. 재무. 자, 그 다음 주봉으로 볼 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역사적인 쌍바닥을 잡아갑니다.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로 쌍바닥을 잡으면서 흐름을 잡아주는, 이쪽에서 뭔가 물량을 잡기 시작하는데, 문제는 이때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매물벽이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올라갈 때 반드시 여기서 물량 수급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공짜 구간이고요. 거의 매도 물량이 없는. 근데 요쯤 있죠. 대충 한번 그어 볼게요. 고점대, 고점대, 고점대 정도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는 반드시 요 구간 금액이 얼마 정도 되나 볼까요? 한 8,300원, 8,900원 정도, 9,000원 돈 되겠습니다. 그죠? 9,000원대 고점을 한번 맞을 수가 있고, 여기서 박스권이 들어갈 수가 있고, 코땡땡 시즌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가서 박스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아예 그냥 급등을 할 수도 있는데, 현재 자리는 걱정을 할 필요 없는 자리 같아요. 이 정도 되겠습니다. 그죠? 요 안에 이제 박스권 매매 현재까지 봤을 때는 유효한 상황. 왜냐면 이게 거래 수급이 많이 안 들어왔으니까 뚫으려고 하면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그죠? 요 위에서는 거래량이 필요합니다. 매물벽이 있기 때문에. 그죠? 그 위에서는 여기서 왔다 갔다 샀다 팔았다 가능한 상황인데, 이 대량 거래를 동반하면서 여기 이제 매물벽이 있죠. 그죠? 요 구간에 뚫을 때는 거래량이 좀 있어줘야 됩니다. 요 정도 보시면 주봉에서 될 것 같고, 일봉상에서는 이제 매수세가 붙었어요. 매수세는 붙었는데 요렇게 붙어 올라가고 있죠. 그죠? 개인 매수세도 요때부터 이제 들어왔고, 저기 소폭입니다. 그죠? 보시면 크게 이래 안 가잖아요. 소폭 매수세가 붙어 있고, 이제 외국인이 팔고, 이제 쌍거리 양쪽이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나쁜 흐름은 아니다. 근데 시간은 걸릴 것 같다. 이제 고점에서 물러가 단타 쳤다고 할 때는 안 도와준다. 저는 이제 단타는 중수 이상 됐을 때는 조언해 준다. 그죠? 예, 제 철학입니다. 왜냐면 이게 저 전체를 보지 못하고 안에서 요렇게 하면은 결국 한번 물리면은 불안 심리로 끝나지만 LG화학 같은 거 단타 쳐보십시오. 물리면 또 그냥 놔두면 가잖아요. 한 몇 개월 안에 복구하면 또 가고. 요런 식의 이제 패턴들이 좋죠. 삼바 단타 친다 해보십시오. 그건 뭐 그냥 물리면 가져가세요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막 작전주 10년 있다 다시 뜰 종목들 이런 거 단타 칠 때는 제가 이거 단타 종목 아닌데, 그죠? 아닌 것 같은데. 아, 맞다, 맞아. 금액이 얼마 안 됐거든요. 손실 금액이 5,640원이니까 이건 손실도 아닌 부분이네요. 그죠? 이 정도는. 그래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완 초보 느낌이 확 들거든요. 근데 초보 이런 식으로 주식하면 안 됩니다. 길게 보고 사업을 분석하고 성공 투자를 하는 방법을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아. 손절가는 여기입니다. 아, 손절가 또 지켜야 되는데, 손절가 잡을 수 있겠나? 요 정도 보면 되겠는데. 일단 뭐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